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clears throat> 자, 또 지난번에 이어서 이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아, 이것도 잠시만. 출금 매수. 오케이. 이거 이제 기본으로 조합하는 방법 바-, 없어졌고요. 그냥 자기들끼리 바꾸거나 그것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올리려면은 이제 무조건 이제 이 응고지가 필요하도록 또 조합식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플레이 할 때마다 계속 이게 업데이트가 되니까 한편으로 보면은 진짜 계속 꾸준한 업데이트가 있는 게임이고, 한편으로 보면은 참 정해진 게 없구나라는, 언제쯤 이게 정체가 될까? 고정된 조합식, 그러니까 공략집 같은 걸 쓰고 싶은데 계속 조합식이 바뀌니까 공략집을 쓸 수가 없어. 그 다음 금, 저 금 만들어진 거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 자, 일단 지금 삼, 아, 얘가 아직 안 됐구나. 민첩성의 크리스탈 하나 필요해. 둘이랑 이거랑 하나랑. 어? 아! 예전에 만들어놨던 거 있었. 아, 이런 씨. 그러면은 이거는 나중에 쓸모가 생길라나? 어, 안 생길 것 같은데. 에이씨. 일단 다음 단계로 올리자 이제. 자, 이제 또 보석류.
오팔 같은 하급 아이템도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 무조건 이걸 써야 됩니다. 필수가 됐어요 이제. 그러면은 돈 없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돈 없는 거렁뱅이 시, 시기에는 그때도 그냥 울며, 울며 겨자 먹, 겨자 먹기로 해야 돼요. 그냥 조합식 변경된 게 강제라서. 아니면은 저 티어는 이 최상급이 아니라 조금 낮은 등급이 될 수도 있어요. 다음에 하게 되면. 일단 지금 당장은 내가 지금 돈을 잘 벌어가지고 그냥 무시하고 진행하는데. 오, 토파즈 많다. 오케이. 오, 개수 또 딱 맞아. 오케이. 아, 얘는 이제 개수가 안 맞아. 아니다. 아, 이미 가지고 있던 것도 엄청 많구나. 아, 지금 이 응고제를 지금 몇 개를 사냐? 엄청나게 산다. 이제 슬슬 개수가 안 맞네. 여태까지 개수가 맞았던 게 신기한 거지. 야, 다이아가 이렇게 많냐? 근데 이게 마크 다이아가 아니고 그냥 <laughs> 마인크래프트에서 메이플 다이아가 많다고 행복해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 이 흑수정이 이제 좀 어느 정도 개수가 필요한데, 얘랑 얘랑 흑수정이 개수가 부족하다 하면 이제 얘를 이렇게 하면 흑수정이 됩니다. 한쪽이 너무 압도적으로 양이 많으면은 그런 식으로 이제 조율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또 이제 재련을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케이. 다음 티어 갈 때 이거 말고 이걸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사천오백 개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소모가 될 겁니다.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다섯 개. 다섯 개. 다 됐나? 아, 얘. 딴 것도 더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그러면은 하나씩 빼고. 음, 예. 어. 시그너스 여제 장비 선택 상자. 오케이. 마이터랑 타임리스 펜던트. 타임리스 펜던트는 진짜 없나 보네. 그러면 이제 이거는 만들어야지. 하나 더. 그 다음에 이제 저 애들 테네브리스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내가 사용하던 건 어, 잘 가지고 있지. 혹시라도 내가 저걸 썼을까봐 잠깐 불안해서 잠깐 열어봤는데 괜찮네. 지금 다양하게 지금 부족한데? 라르손, 미스틱 눈장식, 미스틱 얼굴 장식, 지금 마이스터 이어링만 없지. 오케이. 오케이. 와, 이 방법 사용하니까 훨씬 좀 한결 낫다. 그래도 이, 이전보다는 낫다. 음, 아니다. 얘들이 아니고 이거는 저거 업그레이드인데. 그러면은 이것도 해야 되겠네? 이거 이전 업그레이드.
어? 이걸로 조합해도 되나? 아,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구나. 그러면은 가자. 자, 업그레이드 해보자. 일단 얘부터, 얘를 메이플 이올렛 부츠로 업그레이드하고, 이 상태에서 또 시그너스 여제 모자, 시그너스 여제 망토, 쇼트, 부츠, 라이온하트 페인풀 데스티니. 오케이, 됐어. 사천오백 제 아이템들로 다시 풀 세팅했고, 이제 활성화, 활성화, 사천오백 제, 이천 제를 사천오백 제로. 오케이. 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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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 오케이, 됐어. 스타포스도 그대로 이전됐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잠재 옵션만 업그레이드 해주면 돼. 아, 글로 가면 안 되고. 지금 all stat이 이십칠 퍼센트인데 그 이상 옵션이 나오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십구 퍼센트 말고. 또 이십구 퍼센트 나오네. 이십구 퍼센트가 최대인가? 이십구 퍼센트. 더 이상 높은 숫자가 안, 잘 안 나온다. 이십오 퍼센트. 어, 오히려 줄어들었어. 삼십이 퍼센트. 어, 나오긴 나오네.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아, 근데 신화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아씨. 신화를 놀릴까 싶었었는데 신화 확률이 너무 낮다. 얘 올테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얘나 좀 돌리자. 이십구 퍼센트. 오케이, 됐어. 어디 보자. 이제 모든 장비 사천오백 제 아이템으로 풀 세팅했다. 야, 드디어 레벨 때 맞는 장비들을 입게 되는 날이 오게 될 줄이야. 나머지 이제 메소 획득량 증가로 다 올인하고, 또 이제 또 저기 또 농사가 또 땡기니까 농사 한번 또 갔다 와야겠다.
농사용 가방. 무기는 여기다 넣어두고, 괭이랑 그리고 요거랑 오케이 하면은 이제 여기로 들어가니까 어딨어? 어, 삼백십사, 삼백팔십사, 오케이. 그래. 가, 이제 그 농사용 가방에 들어가니까 이 가방을 굳이 열심히 뭐 열심히 또 딴 데로 옮겨야 된다라는 부담감도 없고, 내가 꾸준히 열심히 그 쟤네들도 농사를 해준, 약초류도 요-, 농사를 해준 덕에 약초류의 사용 쓰임새도 생겨서 좀 더 이제 넓은 농사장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번 편까지 일단은 저거 이미 자란 애들도 다 캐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안 심어진 빈 땅들에다가 좀 이제 좀 심어야지. 저 빈 땅들 볼 때마다 굉장히 신경 쓰여. 그리고 잠깐만 내구도 수리 좀 한번 해야겠다. 그리고 인벤토리도 압축할 수 있는 거 하나만 좀 다시 좀 출금 매포 이만 사천 원 해가지고
지금 십일 번이야. 아니, 어제 금요일 날 그랬는데.
그 다음에 해주고, 그래서 한 번 더 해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쫙! 오케이 됐어. 아, 이제 좀 마음이 편안하구만. 아이고, 그 사이에 시간이 벌써 또 이렇게 됐는데, 일단 이번 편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편에는 이제 이 농사 또 확장 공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